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샤이닝 레조넌스 콜라보가 시작이 됩니다. 그 콜라보가 시작이 되면은 공짜로 지급되는 에스에스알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엑셀라라는 드래곤? 드래곤 녀석인 것 같은데 드래곤 맞나? 모르겠습니다. 원작을 안 해서. 어쨌든 이 캐릭터 피브이이만 생각했을 때는 일 티어 딜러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한 일 점, 아니, 한 이 티어 딜러 정도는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얘를 오 성으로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성급작이 조금 힘드신 분들한테는 갑자기 오 성급 딜러 중에서 쓸만한 딜러가 나왔으니 뭐 키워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유대 조건에 묶여있는 것도 없고, 그 다음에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로 괜찮고, 그 다음에 전략, 그 다음에 제국인데 여러분들이 봉인된 전장 콘텐츠 같은 거를 클리어할 때라든지 막 전략 딜러가 부족한다 하다 그러면은 엑셀라라는 캐릭터를 키워만 둔다면은 그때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고유 패시브도 괜찮은 게 일단은 뭐 생명 백분비가 자신보다 뭐 높지 않은 적과 교전 시 공방 플러스 이십 퍼센트인데 이 조건은 뭐 거의 엔간하면은 피브이에서는 다 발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모으기라는 게 있는데 다음 성공 시 영치명타 확률 플러스 백 퍼센트예요. 근데 이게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공격을 할 때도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모으기가 발동이 되고 공격을 안 해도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모으기가 발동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터지기만 하면은 무조건 다음번 공격을 할 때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여서 무조건 치명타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딜이 잘 나오는데 거기에 더해서 해당 스킬 쿨 타임이 마이너스 이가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말뚝딜을 한다라는 가정하에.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용병 또한 뭐 로열 그리폰, 뭐 다른 기병이던가 창병 같은 거는 솔직히 너무 범용성 측면에서 너무 안 좋은 애들이 많은데 그래도 일단 로열 그리폰이라도 있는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아, 기왕이면 천사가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완전 뉴비 기준으로는 이 로열 그리폰이라는 용병이라든지 아니면 아이언 엔젤, 그리고 얘는 뭐 오 주년 용병이어서 뭐 지금 어차피 쳐다도 볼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편이 있거든요. 그래서 뉴비를 생각을 했다면 천사를 줬어야지 이 짜식들아, 약간 이런 생각이 아주 살짝 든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비병 클래스가 공격력이 최종적으로 달성이 된다면 오백육십일로 그래도 랑그릿사에서 최상위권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중상위권 정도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음의 유대 칠, 그러니까 중앙유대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버프 일곱 개 이상 보유 시 전투 진입 후 주는 피해량이 플러스 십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어, 부족한 기본 공격력을 여기서 메꾸고요. 중앙유대에서 메꾸고 그 다음에 이 치명타로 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딜은 그럭저럭 잘 나오는 캐릭터일 것 같다라는 게 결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그래도 제가 이 캐릭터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해주었는데 가장 큰 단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킬 어디를 보더라도 이동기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정정 <laughs> 아니 정직하게 다섯 칸씩 뚜벅뚜벅뚜벅 날아가가지고 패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요즘은 워낙 그 뭐 기사도를 가지고 있다라든지 뭐 각종 이동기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 많은데 이 캐릭터는 아무래도 공짜 캐릭이다 보니까 그 정도의 편의성은 주지 않았다 라고 볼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또 칭찬을 하나 내려보자면 바로 태고의 노래라는 일 코스트 스킬이 있는데 이게 진영의 영향을 안 받게끔 일단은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뭐 내가 지금 랑렌이인데 내 캐릭터들은 뭐 삼성, 사성, 붙게, 그러니까 사성 정도 수준밖에 안 됐어 라고 하는데 갑자기 이 캐릭터가 오성으로 이벤트만 다 참여, 고인물 분들한테 막 이렇게 요청을 해가지고 쩔 같은 거 잘 받으면은 오성 스타트가 되실 텐데 그때 어차피 얘는 진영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자기가 스스로 공격력 플러스 이십 퍼센트 사 턴짜리가 지속이 되기 때문에 어, 그 점은 상당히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태고의 노래 일 코스트짜리가 나름 괜찮은 스킬인 게 성공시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모으기가 소모하지 않는다라는 조건이 있죠. 그러면 이게 왜 좋냐면 일단은 이게 만약 터졌어요. 이 모으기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근데 이거를 썼는데 만약 오십 퍼센트 확률로 모으기가 소모가 되지 않으면은 이번 공격도 치명타, 다음 공격도 치명타. 오, 무한 치명타가 이론상으로는 가능합니다. 확률만 터진다면. 거기에 더해서 스킬 쿨 타임이 이 턴씩 계속해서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사실상 무한 스킬로, 그러니까 지속딜 디피에스는 엄청, 디피에스인가? 그게 맞나? 하여튼 지속딜러로서의 그 조건은 상당히 괜찮다. 말뚝딜러의 기준으로서는 상당히 괜찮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저 모기가 안 터진다고 하더라도 이 모기 스킬 쿨 타임 마이너스 이하고 치명타 확률을 터트려주는 이 모기가 안 터진다고 하더라도 가지고 있는 스킬들의 쿨 타임이 이 턴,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넘어가고 삼 턴, 이 턴, 그 다음에 삼 턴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안 터진다고 하더라도 스킬이 엔간하면은 잘 끊길 걱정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각성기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좋은 옵션은 아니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세 칸인 거 빼고 뭐 세정거리가 세 칸인 게 필요하면은 쓰겠죠. 그게, 그게 아닌 이상은 뭐 드라마틱하게 뭐 좋지는 않기 때문에 뭐 이 코짜리 두 개 들고 이거 하나 들어가지고 계속해서 스킬을 발동하는 형태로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한번 뭐 애정캐시면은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쪽 진영이 좀 부실하다 라고 하신다면 키워볼 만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오성, 오성으로 공짜로 받으니까 그 랑리니 시절 때 한번 잠깐 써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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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잠깐 쓸, 만약 키운다면 잠깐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면 뭐 극성의 나라에서는 어차피 랑리니 기준으로도 열다섯 명의 영웅이 필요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뭐 황혼 콘텐츠에서도 삼십이 명의 영웅이 최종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 끼워두면은 랑리니 기준으로는 그냥 저렇게 잠깐 쓰다가 끼워두면은 결국 두고두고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진영의 영향도 받지 않기 때문에. 다만 가장 큰 단점은 이동력이 조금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딸린다. 그 다음에 용병의 접근성이 조금 안 좋다라는 게 유일한 단점이네요. 이 무지개 페가수스라도 빨리, 어, 한 서브에 나온다면 좋았을 텐데 그 점은 좀 아쉽게 느껴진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마지막으로 목소리 들어볼까요? 목소리가 상당히 여장군 같은 느낌이에요.
この冷たい月夜だけが私の心に一時の安らぎを与えた。
아니, 여장군 같지가 않은데?
すべてのドラゴンは私と共に。私は必ず目標を達成する。
제가 소리를 켜봤어요.
この力、我が正義のために。
확실히
太古の賛美を。
하이쿠나 사묘
進め、ドラゴンよ。
스스메 세워요.
竜騎士の力、ここに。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캐릭터 충분히 뭐 어, 여러분들 근데 막 클래스를 한다면 뭐 룬스톤 없다면 창병 쪽으로 가지 마시고 드래곤 쪽으로 가세요. 왜냐면 유대가 드래곤으로 가야지 오 단계 유대가 뚫리기 때문에 드래곤으로 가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